고객님 안녕하세요. 제이클로버입니다. 오늘은 화질이 조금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오, 오늘 너무 좋다. 자, 이제 내일, 내일이 연말이에요. 그 다음날 되면 일월 일일 새해가 다가와서 다음 해가 원숭이 해래요. 제 해인 것 같아요. 내년에는 되게 좋은 일이 더 많이 생긴다는데 엄청 기대돼요. 진짜로. 제가 여태까지 삼재였거든요. 그러니까 사, 생일이 사월이라 올 사월에까지가 삼재였어요. 그래서 조금 이런 거 안 좋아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조금 이제 뭐, 아, 심하게는 아닌데 그런 거는 조금 이렇게 좀 보는 편이라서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랬는데 이제는 그때부터 생일 지나고 나서부터 계속 좋은 일들도 생긴다 그러고, 뭐 삼재라고 해서 큰일은 없었어요. 큰일은 없었는데 그냥 이제 그렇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만 있었는데 내년에는 또 저의 띠의 해라고 해서 더 기대돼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 뭔지 아세요? 이게 감식초인데 이게 한 육, 칠 년 정도 된 건, 된 거라서 굉장히 귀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laughs> 저희 고객님 계셔가지고 제가 옷을 이렇게 고객님께 배송을 이렇게 드렸어요. 퀵으로 빨리 드려야 될 상황이 돼서. 근데 고객님이 그 인편에 저 감식초랑 여기 직접 만드신 헤어핀이랑 여기다 꽂아야 되는데 제가 다음 시간에 하려고요. 헤어핀이랑 여기 이렇게 과자들이랑 어, 보내신 거예요. 이렇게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렸어요. 너무너무 기분 좋았어요. 이렇게 탁 펼쳤는데 원래는 다른 게 이제 좀 올 게 있어서 이렇게 고객님이 얘기하시길래 네 그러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걸 같이 이렇게 싸서 보내셨는데 너무 행복했어요. 막 이렇게 막 챙겨서 바리바리 챙겨서 저 주시려고. 그래서 주거니 받거니 <laughs> 하니까 너무 기분도 좋고 그래서 그래 다 사람은 더 이렇게 또 그러면서 사는 게 더 더불어 사는 게 너무 행복하고 좋은 거다고 제가 느꼈어요. 너무너무 고객님 감사드려요. <laughs> 저 감식초를 조금씩 물에 희석해서 먹으면 건강에 엄청 좋다니까 이제, 이제 꼭 먹어보려고요. 자, 그리고 오늘은 제가 또 이제 새해니까 고객님한테 새해 인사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인사도 드릴 겸 제가 이제 뭘 입었는데 사실은 오늘은 그냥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하려고 영상 켰어요. 제가 여기 지금 이거 이렇게 입고 있잖아요. 이거 이게 혹시 그 모시적삼 아시죠? 하얀 모시, 새모시, 옥색치마 <laughs> 그 모시적삼이에요. 모시적삼인데, 모시 한복인데 저희 엄마가 이제 삼 년 전에 하늘나라 가셨는데 저한테 물려주셨어요. 엄마가 입으시던, 아빠랑 이제 이렇게 한 벌로 두 분이 하얗게 맞춰 입으신 거를, 아빠는 아직 계시니까 엄마가 저한테 오라고 하셔서 이거 이제 저를 주신 거예요. 근데 그렇게 오래됐는데도 몇십 년 된 거거든요. 사실은 엄마가 젊으셨을 때부터 입었으니까. 근데 모시적삼이 아직도 하얗고 너무 예뻐요. 근데 엄마가 접은 데가 여기 낡아서 이제 이렇게 좀 미어져 가지고 제가 그걸 수선을 했는데, 엄마가 주신 한복은 이게 한복이었어요. 한복. 이것도 한, 이렇게 둘러서 끈 묶는 거. 제가 이 끈도 안 버렸어요. 엄마가 묶어서 여기에 쓰던 끈도 안 버리고 이렇게 돌려서 끈에 묶어서 이렇게 묶으셨었잖아요. 옛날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래서 제가 이 끈도 안 버리고 이 한복 스커트를 제 롱스커트로 만들었어요. 제가 한복을 입고 다닐 수가 없어서 이렇게 제가 이제 롱스커트로 여기 허리를 딱 해서 만든 거예요. 만들고 엄마 생각나서. 그리고 이제 엄마가 입었던 하얀 그 저고리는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기 엄마가 입어서 여기가 이렇게 미어졌는데 제가 그걸 이렇게 반 접어서 이렇게 통으로 하고 여기에 이렇게 단추를 <laughs> 여기 이 단추가 어디로 갔냐? 단추를 이걸로, 엄마 여기 원래 금단추가 달려 있었었어요. 근데 금단추를 떼고 요렇게 요런 단추를 이렇게 탁 실버로 제가 바꿨어요. 바꾸고 하얀 적삼인데 제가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제가 평생 입으려고 이렇게 탁 자켓으로 바꿨어요. 이렇게. 엄마 생각도 나고 이제 새해 돌아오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꺼내서 이제 했는데, 요렇게 입으니까 제가 엄마 거를 이렇게 모양을 바꿔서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너무 자켓은 따로 입어도 되고 스커트도 여름에 따로 입어도 되고 너무 좋은 거예요. 여기는 이렇게 엄마가 하도 입으셔서 여기가 미어졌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제가 시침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접었어요. 그 선을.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엄마 생각하면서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제가 이거를 우리 딸 결혼할 때 이거 입을까 생각했었어요. 진짜로. 여기 액세서리나 다른 거 좀 해서 입을까 그 생각도 하고 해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이제 제가 또 이런 말씀 드리는 이유가 저희들이 이제 고객님들도 그렇고 뭐 이렇게 옷, 옷을 이뻐하시니까 많이 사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사셔도 이렇게 어 나중에, 나중에 이제 따님이 계시면 이렇게 물려주는 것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도 이렇게 물려받아서 이렇게 각 애장하고 있거든요. 엄마 생각도 나고 저도 입을 수 있게끔 이렇게 다시 이렇게 만들어서 하니까 너무 이뻐요. 너무 좋고. 이걸 입고 다니면 너무 튈까봐 제가 못, <laughs> 못 입고 다니는데, 이제 집안에 행사 있거나 이러면 제가 이제 이거 입어요. 한복 입을 일 있으면. 그래서 제가 요거 말씀도 드릴 겸 또 새해 인사도 드릴 겸 해서 제가 요거를 입어봤어요. 근데 제가 또 요거를 음, 진짜 참 좋은 것 같아요. 옛날 옷이. 이게 한 사십 년도 넘은 옷 같아요. 사오십 년? 근데도 아직도 하얗고 또 이렇게 또 주머니가 이렇게 다 있으니까 너무 지금 봐도 그렇게 뒤처지는 디자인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조금씩 보완을 했으니까 이렇게 입으면 얼마나 예쁠까 하고 제가 자랑하려고 <laughs> 해봤어요. 이 스커트도 너무 이게 모시적삼이 진짜 고급스럽네요. 이게 이제 풀 매겨서 빳빳하게 하면 이거보다 더 예쁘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고객님들한테 자랑도 할 겸 또 이거는 물려받은 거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제가 이렇게 한복에 이렇게 어떤가 해서 이렇게 해봤어요. 그리고 제가 또 볼래, 보여드릴 게 뭐냐면 <laughs> 저희 엄마가 이제 또 밍크를, 밍크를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옛날 분들도. 근데 이제 밍크를 또 저한테 물려주신 거예요. 제가 옷을 너무 좋아하니까 이런 거는 저희가 딸이 넷인데 저한테 이제 주셨어요. 네가 제일 활용을 잘하고 잘 입을 것 같다고. 그래서 이제 밍크를 주셨는데 엄마가 갖고 계셨던 밍크들이 이제 지금 다 밍크들 갖고 계시잖아요. 나중에 따님들한테 다 물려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거를 엄마가 주신 밍크예요. 엄마가 주신 밍크인데 옛날에 사신 밍크래 가지고 아주 고, 고급스러운데 좀 무겁긴 하지만 그래도 그냥 아주 이것도 오래된 거거든요. 근데 엄청 엄마가 이제 그때 비싸게 주고 사신 거죠. 그 당시에 한 천만 원 정도? 그랬는데 저희 엄마도 옷을 엄청 좋아하셨거든요. <laughs> 아빠도 그렇고.
그래서 두 분이 저렇게 하얀 모시적삼을 아빠는 이제 아, 남자 거, 엄마 여자 거 입고 이렇게 사진도 찍고 그런 게 있었는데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금단추도를 이렇게 하셨었는데 돌아가실 때 그거는 떼서 저희들한테 이렇게 반지로 다 해주셨어요. 여기 링 반지 이거 엄마가 이제 해주신 거거든요. 저희 자매들한테 다, 자손들한테 다 이렇게 금가락지를 그거 눕혀서 더 보태서 해주시고 가셨어요. 엄마 이름 안에 새겨가지고. <laughs> 근데 이것도 제가 이제 엄마가 주신 거를 다시 제가 저한테 맞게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저한테도 다른 밍크들이 많이 있는데 이 밍크가 엄마가 주신 거라 그런지 되게 많이 막 소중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음, 롱인데 오늘은 막 제 자랑만 하네요. <laughs> 이것도 롱인데 이렇게. 근데 제가 여기 이 팔을 엄마가 갖고 계실 때는 이렇게 벌룬형으로 돼 있었는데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펄을 달아서 이렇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안감이 많이 이제 엄마가 오래 쓰셔가지고 좀 많이 스크래치가 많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갈아입는 것도 싫고 해서 그냥 이렇게 브이넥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이렇게 입으려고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laughs> 안감도 이제 엄마가 쓰시던 게 좀 스크래치가 있고 해서 제가 안감도 이렇게 탁 만들어서 했어요. 잘했죠? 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제가 이것도 되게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객님들도 좋은 옷들, 예쁜 옷들, 그, 아, 지금 사면 뭐해, 이제 언제 입어, 얼마나 입을까 그러시겠지만 그래도 그런 것들을 보이고 보셨, 이렇게 잘 놓으셨다가 따님들한테 물려주시면 엄청 잘 이렇게 생각하면서 간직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옷은 사랑입니다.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엄마 생각도 나고 해서, 그리고 이제 또 새해도 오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한복도 입고 해봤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어, 뭐 하나 또 이제 몇 개, 몇 가지만, 오늘은 몇 가지만, 요게 제가 한복을 입다 보니까 요게 생각이 나서, 요거는 하얀 뜨개, 아주 하얀색이에요. 하얀색 손뜨개. 이렇게. 요런 거는 뭐 보이실 때 사놓으시면 좋죠. 카라가 여기 조그맣게, 조그만 카라를 이렇게 만들어서 뜨셨나 봐요. 여기에 이렇게 자켓식으로 이렇게 단추들이 여기 또록 있어요. 끈나시 같은 거 하나 입으시고 입으셔도 되고, 음.
여기 트임도 이렇게 살짝 해놓, 해놓으셨네요. 이건 엄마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는 판매용이에요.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요 손뜨개 요것도 혹시 지금 이거 한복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요가 생각이 나서 제가 있길래 보여드리는 거예요. 또, 또, 또 이렇게 보시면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입어봤어요. 사이즈는 뭐 육십육까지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화이트. 화이트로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단추는 이렇게. 여름에 까실까실하게 이렇게 여름에 뭐 에어컨 있을 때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맨살로 다니기는 뭐하니까 이렇게 입으시면 얼마나 이쁠까요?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있어서 자, 이렇게 해서 요거 하나 소개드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잠시, 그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여기 디즈니 니트인데요. 디즈니 스트라이프에 소재도 되게 좋은데요. 약간 에, 박시한 것 같아요. 요런 느낌. 귀엽죠? <laughs> 이렇게, 이렇게 미키하고 미니가 이렇게 있고, 제가 여기 좀 부품한 거 입어서 여기가 좀 이렇게 퍼져 보이죠? 부, 부해 보이죠? 근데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 귀여운 느낌. 엉덩이는 이렇게 약간 달랑 들리는 느낌이라서 요런 한 엉덩이 다는 안 가리고 엉덩이 반 정도? 이 니트도 되게 귀엽고 예뻐서 제가 입어봤어요. 이게 어깨가 이렇게 똑, 이게 똑바른 건가? 어, 요렇게. 소매는 적당하게? 근데 요런 거 되게 귀여워요. 스트라이프. 여기다가 이제 뭐 점퍼 같은 거 입으시면 되니까. 디자인은 요랬고, 제가 한번 핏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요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미니랑 미키랑 이렇게 있고, 소매는 이렇게 통이 좀 넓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박시하게 에이라인식으로 이렇게 입으면 이렇게 돼요. 사이즈는 뭐 되게 무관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미키가 이뻐서 제가 요거 또 보여드리고, 두 번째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요거는 요렇게 자켓이에요.
안감이 이렇게 되어 있고 바깥에 레이스로 이렇게 전체적인, 요것도 육십육까지는 괜찮으실 것 같은데 여기 펌도 괜찮고 이런 거는 갖고 계시면 이런 것도 나쁘지 않죠. 이렇게 제가 이걸 입었지만 여기에 뭐 바지 입어도 예쁘고 스커트 입어도 예쁘고 뭐 평상시에 입으시는 것들 입고 입으셔도 괜찮은 디자인이에요. 카라가 있거나 막 너무 소매가 불편하거나 뭐 그냥 심플한 샤넬 라인의 심플한 디자인이라서 그냥 이렇게 볼레로식으로 가디건식으로 이렇게 걸쳐서, 여기는 잠금 장치는 없어요. 그냥 이렇게 걸치는 거. 뒤에는 딱 여기 꼬리뼈 있는 데까지 액세서리 개념으로 입으시면 돼요. 제가 볼 때는 가장 예쁘게 입으시는 사이즈가 날씬 육십육? <laughs> 오 후반도 괜찮고 날씬 육십육까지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제가 입으면서 만약에 단추가 있다면 충분히 이렇게 채워질 텐데 어차피 단추가 없어서 이렇게 벌어지니까 가디건식으로. 그리고 위에다가 뭐 또 걸치시면 되죠. 코트 같은 거. 음. 이렇게. 이거 원단이 되게 고급 고가 원단이에요. 안에는 이렇게 샤틴으로 이렇게 안감돼 있고, 그냥 뭐 보통 가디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약간 고급스러운 뭐, 뭐 아무런 바지랑 같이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검정 바지, 청바지도 괜찮고 뭐 지금 뭐 솜바지 같은 것도 입고 입으시고 위에 덧 입으시면 되니까 이런 거는 한여름 빼고 사계절 다 잘 코디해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스커트 같은 거 입고 입으셔도 되고. 그래서 요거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하나는 제가 이렇게 요거 오리털, 솜털 팔십, 깃털 이십, 오리털 파카, 오리털 잠바. 여긴 똑똑이도 있고 여기 지퍼도 있어요. 골드색으로. 여기 똑똑이를 채우시려면 똑똑이 채우시고, 이걸 다 올리셔도 되고 쭉 추울 때는 이렇게 요만큼만 하셔도 되고 이만큼 하셔도 되고 내 스타일에 맞게 이거 지퍼로 카라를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요거는 라인이 살짝 들어간 거예요. 보호한 거 아니고.
주머니 있고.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머플러를 좀 밝은 색, 같은 호피인데 좀 밝은 색으로 해볼까 하고 이렇게 걸쳐봤어요. 안에다가 하셔도 되고 밖에다 하셔도 되고. <laughs> 제가 여기다 하얀 여-, 모시적섬 스커트를 입고 이걸 입으니까 <laughs> 어, 이렇게 동서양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서 여기 요 스카프랑 같이 제가 해봤어요. 이 스카프도 엄청 부드럽고 그냥 막 쓰기에는 괜찮은 그런 패턴? 부드러워요. 여기에 수술이 이렇게. 그리고 제가 전에도 보여드린 요 스카프도 괜찮죠? 이렇게 생겨서 여기 호피 무늬로 이렇게 테두리가 쫙 돼 있어요. 코코아색. 오늘은 색깔이 선명해서 그냥 그 보이는 그 색깔대로 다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호피 요걸 하셔도 얌전하면서 괜찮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 오리털 잠바 호피 무늬, 근데 호피가 그렇게 막 색깔이 막 진한 게 아니라 약간 파스텔 톤 호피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육육까지 괜찮으세요. 이렇게. 제가 여기까지 오늘 보여드렸어요. 오늘은 제가 뭐 엄마 얘기하느라고 한복이랑 그런 거 말씀드리고 또 제 뭐 밍크 이런 거 말씀드리고 하느라고 시간이 금방 지나버렸어요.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여기 처음에 요거 손뜨개 요런 거는 보이실 때 그냥 탁 사놓으시면 좋아요. <laughs> 그 다음에 미키 니트, 미키 니트, 그 다음에 레이스 자켓. 요거 얇지 않아요. 이거 얇은 자켓이 아니라서, 어, 그냥 좀, 좀 두께감이 살짝 있는 거예요. 예, 얇은 거 아니고. 요즘 입으시면 되죠, 뭐. 그리고 오리털 패드. 예, 여기에 같이 제가 요 머플러 요거랑 요거 같이 해봤어요. 음.
고객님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아이고, 어, 내년에도 고객님들 저 많이 봐주시고, 제가 올해에는 고객님들 만난, 만나게 된 게 제일 행운이에요. 올 여름부터. 그래서 내년에도 더 이제 열심히, 열심히, 이게 수화로 열심히가 이거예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새해도 복 많이 받으시고 가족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음, 아프지 마시고 진짜 안 아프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렇고. 고객님들 감사드리고 제가 또 평상시와 또 똑같이 또 다음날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